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제티비의 황제입니다. 아, 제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여러 가지 그 스케줄이라든가 기타 등등 이런 분이 많이 있었는데 어, 교통사고를 당하는 바람에 어, 또 스케줄이 조금 지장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우선은 회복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어, 제가 이번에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또 한 번 느낀 거지만, 아, 정말 건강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정말 건강 상태가 안 좋으면은 정말 아무것도 못한다는 걸 또 한 번 느꼈고요. 어, 하여튼 건강이 <laughs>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아, 진짜 어, 내가 그러니까 요즘엔 거의 다 일 인 시대니까 어, 정말 어떤 특정한 어떤 부분에서 어떤 뭐 움직임이라든지 기타 등 이런 부분에 건강적인 이상이 생겼을 때 이런 부분들을 어, 솔직히 개인이 하기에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부분들을 국가적인 또는 사회적인 측면에서 어떤 사회적, 어, 사회적 시스템, 어, 그런 사회적 시스템을 어, 만들어 놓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하여튼 제가 요번에 교통사고로 인해서 좀 움직임이 좀 별로 안 좋습니다. 뭐 허리라든가 목이라든가. 뭐 재수가 없게 또 손가락을 같이 뼈어요. 아, 교통사고 당해서 손가락 삔 건 처음인데 손가락을 뼈가지고 또 제가 또 손가락을 좀 다치면 안 되거든요. 또 저는 또 손가락을 다치면 안 되는데 지금 우측 손이 손가락이 지금 뭐라 그럴까 좀 그래 좀 그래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하여튼간 지금 이제 병원에서 물리치료 받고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차는 지금 고치려고 지금 또 공장에 맡겨놨고요. 아, 근데 오래간만에 또 차 없이 이렇게 다니는 것 같아. <laughs> 도보, 도보. 어.
그래서 사람이라는 게 이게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 뭐든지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으면 좋은 점이 있고, 근데 뭐든지 다 나쁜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만약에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너무 이렇게 힘들어하시, 물론 힘들죠. 하지만 어, 그런 상황을 좀 너무 불안해하거나 하지 말고 신중하게 그리고 한다면 그 어떤 상황도 잘 이겨낼 거, 이겨낼 수 있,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하여튼간 오래간만에 이렇게 길거리를 <laughs> 걸어 다니니까 <laughs> 생소합니다. 생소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생각지도 않은 또 시간이 나가지고, 어, 하여튼간 이 요즘에 그렇잖아요. 뭐 사회적 문제가 좀 많이 이렇게 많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전에는 뭐 전쟁이다 뭐다 이렇게 기타 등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말이 많았었다면은 요즘에는 이제 뭐 가장 어 쉽게는 뭐 아이들 유아 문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린이 청소년 문제, 그리고 우리 청소, 청년들 취업 문제 기타 등등, 그리고 사회적 문제, 그리고 노인 문제, 그리고 뭐 남성 여성 문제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통과할 수 있는 그런 부서 또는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의 어떤 시스템적인 부분을 만들어 놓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또 한 번 느낀 거는, 아, 정말 내가 그 정말 배워야 될 게, 배워야 될 부분이 너무 많구나, 내가 공부해야 될 부분이 너무 많구나 또 한 번 느꼈고, 아, 의료적 서비스라든가 이런 부분들, 사회적 문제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깊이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고, 어, 어, 사람이, 사람이 나 자신을 통제하기가 어, 어렵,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어, 이 사람이, 그러니까 내 개인이 나 스스로를 통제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또 이제 가정에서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로 발생하기도 하고요. 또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어, 가정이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가정이. 그래서 가정의 소중함. 그래서 가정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부분, 기타 등등 이런 부분들도 잘 보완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러기 위해서는 어, 약간 국가적인 측면에서 어, 국민을 좀 어, 지원해주고 보호해줄 수 있는 어, 그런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회적 문제, 전체적인 사회적 문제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 뭐 지금 현재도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많고 하지만 약간 좀 굉장히 좀 복잡하더라고요. 복잡한 것 같은데 요거를 좀 어 알기 쉽게 좀 어 국민 여러분들이 또는 알기 쉽게 또는 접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시스템 보장을 해준다면 아마 우리나라가 정말 살기 좋은 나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참 인생이라는 게 창과 방패 같아요. 창과 방패. 그래서 참 공부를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또 한번, 요즘 들어서 공부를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고, 요즘에는 이제 스마트한 시대잖아요. 스마트한, 제가 약간 좀 스마트적인 부분이 약간 좀 딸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도 좀 이렇게, 이렇게 좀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된다는 생각을 또 한번 갖게 됐습니다. 하여튼 뭐 어차피 교통사고라는 게 뭐, 뭐 열심히 치료하고 또 쉬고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약속했던 어떤 스케줄적인 부분은 어, 당분간은 약간 좀 살짝 보류적인 부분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어, 몸을 쓰는 어떤 스케줄보다는 어, 공부, 머리를 써서 공부하는 스케줄을 더 많이 어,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하여튼간 저도 빨리 회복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어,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거리를 걸어가, 걸으니까 또 새삼, 새삼 느껴지는 부분이 없잖아 있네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걸어 다니면서 배우는 점이 있고 차를 타고 다니면서 배우는 점이 있고, 우리가 낚시할 때 물고기 잡을 때 막 멀리 던지잖아요. 근데 실은 물고기는 바로 발 밑에 있거든요. 똑같은 것 같아요. 너무 멀리 볼 필요가 없어. 내 주변부터 그리고 살핀다면 더 큰 효과를 얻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어, 우리 대한민국이 조금씩 발전되고 있다는 것만으로 저는 항상 고맙고 감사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발전함에 있어서 누가 더 뭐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고 어 그랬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더 많은 공부와 또 많은 사람과의 어떤 소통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대통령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 어, 모든 사람을 다 포용할 수 있고 모든 사람을 다 수용할 수 있고 어떤 선을 긋는 것이 아니라 나와 뜻이 다르다 하고 해서 선을 긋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부분, 그런 것까지 모두 두루두루 갖춰야지만 훌륭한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하튼 오늘 뭐 이제 병원 와서 물리치료 받고요. 또 이제 차 맡기고, 어, 다행히 차가 오늘 저녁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다행인 거죠. 그래서 또 이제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힘을 쓰는 스케줄보다는 약간 좀, 어, 이론적인 스케줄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제 방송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오늘 뭐 열심히 치료받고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좀 휴식하는 날로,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황제티비의 황제 되도록 노력할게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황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